지난 구 강 파트 이에서 실습 관련된 설명을 쭉 드렸습니다. 칠 강의 실습이었습니다. 그 첫 번째 실습 삼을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시리즈를 선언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numpy를 이용해서 랜덤 모듈 안에 random int를 이용해 가지고 어, 우리가 원하는 random value 아, random value 우리가 원하는 원하는 random value를 요청하였습니다. 그리고 에스알원에 곱하기 삼 더하기 일을 해서 에스알투를 만듭니다. 그런 다음 이 에스알투를 오 modulo 해서 영으로 나오게 되는 그 인덱스만을 뽑아올 때 이 에스알투 square bracket 괄호한 후에 점 index라고 수행을 하면 그 해당 인덱스가 이렇게 변수에 대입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직접 확인해 볼 것이고요. 그런 다음 np 점 array로 이 방금 가져왔던 인덱스에 대해서 에이알원으로 선언을 한 다음에 numpy 점 sum으로 이 인덱스들을 다 더하게 됩니다. 이렇게 제 숫자 열 개는 다음과 같이 나오게 되었는데요. 이 중에서 곱하기 삼과 더하기 일을 극명하게 보여줄 수 있는 일이라는 숫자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인덱스 오 번에 해당하는데요. 결국에는 사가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계산 결과에다가 modulo 오를 했을 때 영이 되는 것, 즉 오의 배수인 것들이 인덱스 영, 인덱스 이, 그리고 인덱스 팔에 해당하므로 이렇게 출력이 됩니다. 그리고 이 인덱스를 numpy array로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그것의 sum을 한 것이 결국엔 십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코드 십오입니다. 네, 코드 십오는 다음과 같은 시리즈를 선언했었습니다. 데이터가 삼이일사오고 인덱스가 에이비씨디이죠. 그래서 이것을 만약에 sort를 하게 되면, 이 데이터에 대해서 sort를 하게 되면 인덱스가 그것에 따라서 만들어지게 되고요. 이 name에 대해서 쭉 이 인덱스에 대해서 sort를 하게 되면 이렇게 알파벳 철자에 따라서 A, B, C, D, E 이렇게 바뀌고 데이터가 그것을 따라가게 됩니다.
실제로 보여드리면 다음과 같이 진행이 되고요. 네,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점을 네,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 뭐 mean을 구한다거나 그러면은 이 에스알 원 점 mean으로도 계산이 가능하고 numpy의 입장에서 np 점 mean 이라고 계산을 해도 계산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 에스알 원 점 max도 가능해서 이렇게 각각 삼, 삼, 오가 출력이 잘 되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pd 점 mean이라고 한번 수행을 해보면 어떻게 될까요? 다음과 같이 가능하지 않다, not available 이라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왜 그러냐면 이 피디의 하에 있는 존재하지 않은 attribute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attribute error다 이렇게 되어 있죠. 다음으로 인덱스의 max라던가 그런 특정 값의 max, 그 데이터가 최대인 인덱스를 찾아주는 것이 지금 numpy에서는 argmax라는 것을 활용했었죠. 그리고 여기서는 index max라는 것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numpy에서 argmax를 했었는데 근데 그 대상이 시리즈다. 이게 가능할까요? 그리고 에스알 원 점 values라고 한 다음에 argmax는 또 어떻게 나올까요? 지금 바로 해보겠습니다. index max라고 해서 인덱스의 최대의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max의 인덱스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이 모양은 argmax와 argmax의 형태와 유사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이 데이터에서 max를 가진 곳에 인덱스를 가져온다. 즉 이렇게 max인 것을 찾아가서 여기에 인덱스를 가져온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가 나오게 되고요. 여기 np 점 argmax에서도 시리즈 일을 불러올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가져올 수 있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에스알 원 점 values 라고 하면은 이 데이터 중에 값이 가장 높은 인덱스 찾으라 라고 했을 때 argmax 썼었잖아요. 그랬을 때 그 숫자가 인덱스 영, 인덱스 일, 인덱스 이, 인덱스 삼, 인덱스 사니까 그래서 사가 출력으로 나오게 됩니다.
마지막입니다. Sort를 하는 건데요. 즉 정렬을 하게 되는데 values에 대해서 진행하는 것이 underbar values고 index에 대해서 진행하는 것이 underbar x입니다. 그리고 디폴트가 어떻게 결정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정렬은 작은 값에서 큰 값으로 정렬하는 것이 있고 큰 값에서 작은 것으로 정렬하는 것이 있잖아요. 그 중에 어떤 것이 기본적으로 세팅되어 있는가를 확인해 볼 것이고요. 그 다음 inplace가 true라고 정의되어 있는데 false일 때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values에 관해서 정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다음과 같이 이 value들이 정렬이 되었습니다. 그것도 작은 값에서 큰 값으로 오름차순이 된 겁니다. 반대로 이번에는 이 sort를 하는데 인덱스에 대해서 sorting을 했죠. 그리고 역시나 제일 낮은 작은 값에서 제일 뒤의 값으로 커지는 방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이렇게 선언되는 것이 inplace true라고 선언이 되어서 이렇게 진행이 되었는데 과연 true가 아닐 때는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될까요? 이것과 같이 삼일사오를 에스알원으로 선언한 다음에 그것의 아이디를 한번 확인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에스알원의 아이디는 다음과 같은 숫자를 갖고 있죠. 그리고 이것을 inplace false로 정의 내려서 한번 sorting한 것을 제가 이것을 좀 설명하는 이름을 가진 변수에다가 대입해 봤습니다. 에스알인데 sorted 되어 있고 inplace가 false로 되어 있어 라고 제가 스스로 만들어낸 변수입니다. 이렇게 해놓으면 조금 변수명은 길지만 나중에 코드를 다시 봤을 때 이것이 어떤 것을 알아내기 위한 변수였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길게 쓸 때도 있습니다. 자, sr sorted in false를 한번 프린트 해보면은 똑같이 정렬이 됩니다. 그 value에 따라서요. sorted values로 했으니까요, 지금. 그런데 달랐던 것이 있죠. 네, sr sorted라고 하는 다른 변수를 선언해서 진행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당연히 이것은 아이디가 다릅니다. 다른 곳에 저장이 되었다는 거죠.
그리고 이번에는 에스알투라고 이번에는 에스알투라고 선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진행을 해보면 다음과 같이 에스알투로 선언이 일단 되었습니다. 그리고 에스알투의 아이디는 다음과 같아요. 그 instance를 새로 만들었기 때문에 당연히 그렇게 보일 수밖에 없고요. 다음에 이번에는 inplace true라고 선언을 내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에스알투에다가 그것을 진행했는데 이번에는 여기를 false가 아니라 true로 바꿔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봤습니다. 그런 다음 이 값을 출력하려고 시도해 보았는데요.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냐면 다음과 같이 none으로 나옵니다. 어, 방금 분명히 sort를 해서 저장을 했는데 none으로 나온다. 아무것도 없다고 나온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바로 이 명령어가 제대로 수행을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명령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했을까요? 잘 봤더니 아이디가 완전히 다른 아이디가 나왔습니다. 에스알투와는 완전 다른 아이디죠. 바로 이러한 다른 아이디를 가진 변수이기 때문에 inplace가 true이면 제대로 동작을 하지 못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 inplace라는 것은 이 sorted values라고 하는 method를 이 method를 수행하는 대상 자체가 그 instance 그 안에 inplace 그 장소 안에서 이 sorting을 해주십시오 라는 의미를 가진 명령 체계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위와 같이 선언을 내렸을 때 이 앞에가 어떻든 간에 상관없이 이 method는 이미 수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에스알투는 삼이일사오로 선언 내렸었는데 이 안에서 이게 틀린, 비록 틀린 문맥을 가지고 있지만 이렇게 선언을 해줌으로써, 이 method를 수행시켜 줌으로써 에스알투는 일, 이, 삼, 사, 오로 데이터가 sorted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디를 확인해 봤더니 당연히 그 아이디 그대로죠. 그러니까 음, 당연히 이렇게 실수를 하면 안 되겠지만 만약에 inplace, 즉 자기 자신이 그대로 바뀌도록 에스알투가 sorting되어서 그대로 덮어씌우게 되도록 하고 싶을 때는 true라고만 해주면 뭐 약간 문맥이 틀리더라도 수행이 가능하다라는 점은 알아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고 싶을 때에는 inplace를 false라고 선언 내려서 그것을 대입해주면 되는 것입니다. 즉 이건 덮어쓰기, 이건 다른 이름으로 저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습 사입니다. 이렇게 시리즈를 random value 여섯 개로 만들게 되는데 영부터 구십구까지 진행하므로 이렇게 randint로 만들어냈습니다. 그렇게 만든 다음에 inplace로 만들게 되고 ascending이 false라고 선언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큰 숫자로부터 내림차순이 이루어지게 되잖아요. 그래서 sorted 에스알 원은 이렇게 됩니다. 구십칠부터 쭉 내려가게 되죠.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 큰 숫자라고 했으니까 이 인덱스 번호로 따졌을 때는 인덱스 일에 해당하게 되고 이렇게 에스알 원 점 인덱스 이렇게 해주면 관찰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시리즈의, 시리즈의 attribute 중에서 iloc이라는 것이 존재했었기 때문에 이 iloc으로 수행을 하게 되면 다음과 같이 인덱스를 가져와서 확인해 볼 수 있게 됩니다. 여기 이 square bracket이 두 개 있다는 점과 여기 인덱스를 불러와서 이 인덱스 영을 한다는 점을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드 십육입니다. 다음과 같이 시리즈를 두 개 선언했는데 인덱스를 서로 다르게 한 것입니다. 여기에는 A, B가 없이 C부터 시작되고요. 아, A가 없이 C만 있고요. 이쪽에는 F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둘을 더하기 하고 나면은 그래서 이 둘을 더하기 하고 나면은 엔에이엔이라는 것이 나오게 돼요. 왜냐면은 A가 없고 여기는 F가 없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null인지 확인합니다. 이게 넘버가 아닌 거죠. 그러면 그런 부분을 true로 보여주게 되고 또 있는 부분, 값이 있는 값, 값이 있는 곳은 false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boolean이라는 것이고요. not null이라고 하면은 그 반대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 이 null인 곳을 잡아가지고 그 인덱스에 있는 값들을 더하십시오 라고 수행해 보면은 이제 이렇게 값이 나오게 됩니다. true가 되고 true가 일로 반영되기 때문에 boolean에서 일로 반영되기 때문에 이것이 일, 두 개가 더해진 값이 나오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총 몇 개가 있는지를 확인할 때 쓸 수 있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not null에 대해서 각각의 값을 인덱스로 불러오게 되면은 이렇게 삼, 사, 육, 구가 불러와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다음은 실습 오인데요.
다음과 같이 리스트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시리즈를 세 개 선언했습니다. 세 개 다 영부터 구까지 다섯 개를 랜덤하게 뽑아냈습니다. 그리고 인덱스에서도 리스트 일으로부터 다섯 개를 랜덤하게 샘플링한 것입니다. 그렇게 해오고 나면은 에스알 원과 이와 삼가 각각의 랜덤한 숫자가 들어가고 또 랜덤한 이런 indexing이 되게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세 개의 시리즈가 만들어졌죠. 그런 다음에 여기에 공통적으로 있는 것들을 이제 어, indexing 하게 되고 그곳에 합을 구하는 것이 목표인 겁니다. 그래서 자, 에스알 원, 에스알 투, 에스쓰리를 다 더하면 어떻게 되죠? 다 더하면 각각의 인덱스가 존재하지 않을 때는 null로 나오게 되고 존재하게 되면은 그 부분이 이제 not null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존재하는 것의 인덱스를 불러오고 그곳에 해당하는 것을 에스엘 파이브라고 합니다. 그런 다음에 그 에스엘 파이브를 더해주게 되면 요 씨에프가 더해지게 되면 삼십일이라는 숫자가 나오게 된 거죠. 네, 이 바로 앞에 코드를 활용하는 실습이었습니다. 육 강 예제 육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 조금 더 시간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랜덤 모듈 안에 유니폼 함수의 사이즈를 어떻게 결정할 것인지, 그리고 영 점 육 미만으로 무엇을 설정할 것인지, 어떤 방향으로 더하기를 할 것인지 그렇게 시도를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확률 변수, 매개 변수, 이항 분포 이런 부분에서 약간 어려움을 조금 느끼시는 분이 계시다고 하면은 그것을 이번 기회에 한번 시도해 보시고 그게 좀 와닿지 않으셨던 분은 다음 시간에 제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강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더 재밌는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